네, 안녕하세요. 그놈야구입니다. 자, 오늘은 잭팟 프로에 이어 홈런맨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홈런맨, <laughs> 아니, 잭팟 프로가 나온 지 얼마 전에 홈런맨이라고 하시는데 거의 동시에 나왔어요. 그래서 잭팟 프로 4가지 컬러, 홈런맨 4가지 컬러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금액은 아무래도 잭팟 프로보다는 조금 저렴한 정도의 포지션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는데 뭐 신발이 거기서 거기 아니냐, 잭팟 프로보다 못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뭐 못하다 잘하다 이런 걸 떠나서 또 홈런맨에는 잭팟 프로에 또 없는 기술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275 사이즈고요. 무게는 약 358g 정도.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잭팟 프로보다는 20g 정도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잭팟 프로는 들었을 때 왜 이렇게 가볍지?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뭐 가볍다까지는 들진 않는데, 예, 딱 그 정도? 가볍다와 요 정도? 여기 중간 정도? 예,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무게가 있는 대신에 뒤틀림이 적어요. 예, 제가 지금 힘을 주고 있는데 사실 몇십 그램 차이 가지고 이게 뭐 발이 안 떨어진다 이러면 좀 사실 좀 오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좀 튼튼하고 오래 쓸만한 제품을 찾는다면 이 제품이 좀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전체적으로 중창이 조금 탄탄한 편인 것 같아요. 이거는 cushioning이 딱딱하다 보다는 약간 좀 말랑하다에 많이 가까운 그런 신발입니다. 말랑한 거 좋아하시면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말랑한 거보다는 조금 적당하게 잡아줄 건 잡아주고 중간 정도 원한다 그러시면 잭팟 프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되게 잘 나왔고, 대신에 제가 이 제품도 한번 신어봤는데 이게 뭐랄까 이 깔창 인솔이 조금 좀 두꺼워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진짜 cushioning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말랑한 그런 느낌이고요. 앞에 이제 스틸 가드라고 해서 그 잭팟 프로에서는 이제 TPU 가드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구성이 강한 재질의 뭐 시트를 한 장 더 붙여서 압착을 시켜서, 뭐 늘 말씀드리지만 야구를 하게 되면 발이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막아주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인 야구 하신 분들은 이대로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수호 없이 뭐 주루하고 도루하고 슬라이딩하고 공 던지고 뭐 치고 이러는 우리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이 앞에 여기 부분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 앞에 좀 발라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고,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바르시면 좋겠죠. 또 강스에서도 그런 것도 판매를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4인 야구 하신 분들은 그냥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도 보면 outsole 굉장히 좀 평범한 잠봉 스터드죠. 다만 이제 요쪽으로 이제 스터드의 색깔을 좀 다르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고정도 있지만 좀 달리는 것도 감안한 전천후 미들 밸런스 느낌의 그런 스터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은 제가 흰파로 했는데 요 네 가지 모델이 모두 다 흰색 베이스예요. 검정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수 있겠지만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특히 이제 요 색깔을 좋아해서 했는데, 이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여기 있죠. 요게 이제 뒤축이 이제 뭐 여러분들 구겨 신지 말라고 <laughs> 보통 엘리트들 특히 이제 초등학생들이 여기 많이 구겨 신거든요. 그래서 구겨 신지 말고 이제 설령 막 이렇게 막 밟히고 뭐 하더라도 이제 여기 축을 오랫동안 버텨줄 수 있게끔 이렇게 플라스틱 가드를 하나를 이렇게 봉제를 해서 붙여놨습니다. 이거 하나가 뭐 얼마나 큰 차이 있겠냐라고 할 수 있어요. 뭐 맞습니다. 이게 뭐 얼마나 뭐 도움이 되겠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요게 있음으로 해서 심리적으로 좀 지지를 한다 이런 느낌도 있을 것이고, 또 요 조그만 거 하나 붙인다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만져보면은 의외로 딱딱해요. 단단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 좀 지지를 잘 해줍니다. 뒤축 지지를 잘 해줘서, 뒤축이 이제 인조잔디 신으시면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게 몇 번 구겨 신고 뭐 하다 보면 여기 가라앉고 이쪽에 흐물흐물해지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건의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수정을 한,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하죠. 그냥 뭐 적당하게 디자인해가지고 와 우리 거 좋아 이렇게 내놓을 수도 있는데, 퓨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약간씩 제품에 따라 복불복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 연구하고 더 좋은 걸 내려고 하는 게, 실제로 퓨전 대표님 아드님도 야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아들이 신을 수 있는, 내 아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 만들려고 제가 노력한다, 그런 얘기도 제가 그때 가서 들었었고요. 그렇게 아들한테 줘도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그런 제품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액도 좀 저렴한 편이니까 만약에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저번에 드렸던 잭팟 프로도 괜찮지만 뒤축 안정적으로 신발 진짜 좀 탄탄하고 무게감이 있어서 잡아주는 그런 신발을 원한다고 한다면 이 홈런맨도 추천드리겠습니다.